지난 시간에 그 하신 게 기억이 좀 나시나요? 창세기 1장, 2장 해드렸죠. 창세기 1장 2절 한번 열어서 좀 읽어주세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공허고요. 없다, 있다, 없다 이런 부분으로 할까요? 혼돈하고 빛하고 이렇게 해서 제가 설명을 해놨어요. 흑암도 해놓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왜 물 위에서 운행하느냐 이런 부분도 했어요. 땅하고 수면, 수, 물하고 같은 것이다. 이런 부분들이 구절에서 사용되어 있는 부분을 좀 보려고 합니다. 왕하 5장을 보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저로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저는 큰 용사나 문둥병자더라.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의 이야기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죠. 이거를 모르신다 그러면 뭐 성경 얘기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다 아는 부분들이니까 한번 쭉 읽어보실게요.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작은 계집 아이 하나를 사로잡음에 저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 주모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저가 그 문둥병을 고치리이다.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 주인에게 고하여 가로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계집아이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아람 왕이 가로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 문둥병을 고쳐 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가로되 내가 어찌 하나님이관대 능히 사람을 죽이며 살릴 수 있으랴.
여러분들이 이 나아만 장군 얘기를 할 때 조금 기준점이 돼야 되는 점이 있어요. 어느 왕이라고 그랬어요? 이스라엘 왕이죠. 이 역사서를 읽을 때 왕 얘기가 나오잖아요. 선지자 얘기 나오고 왕 얘기 나오고 누가 이렇게 이름이 나와. 막 선지자, 왕, 제사장이 나와. 이 이야기가 나오면 뭐를 생각을 해야 되냐면 북이스라엘 선지자냐, 북이스라엘 왕이냐, 북이스라엘 제사장이냐, 이거를 따져야 돼. 유다 왕이냐, 유다 선지자냐, 유다 제사장이냐, 이 부분을 따져야 되거든. 남유다를 얘기할 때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스라엘 역사서에서 이렇게 보면 남유다 정확하게 얘기한다고. 남유다, 북이스라엘 이렇게 얘기한다고. 근데 지금 어떻게 써 있어요? 이스라엘 이렇게 써 있죠. 우리는 지금 현실적으로 보면 중동에 이스라엘 있잖아. 그 전체로 이렇게 본다고요. 여기에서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 노란 부분이 남유다예요. 북이스라엘이고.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 역사서를 볼 수 있다고. 남유다에도 왕이 있고 북이스라엘에도 왕이 있어요. 북이스라엘에도 선지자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이름 들었던 선지자들 있죠. 뭐 이사야라든지 뭐 지금 엘리야, 엘리사, 북이스라엘 선지자라고요. 엘리야, 엘리사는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활동을 어디에서 하냐면 북이스라엘에서 한다고. 나쁜 선지자 이제 좀 이따도 이제 할 거예요. 남유다 쪽 얘기할 때는 상관이 없어요. 왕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무조건 좋은 왕. 성경에서 어떠한 식으로 써 있더라도 남유다 왕이 뭐 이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뭐 산당을 없애지 않고 막 이렇게 써놓잖아요. 근데 역대기 가서 그걸 바꿔놔. 다 바꿔. 우리 요새 역대기 읽죠? 거기서 다 바꿔놓는다고. 읽을 때 그냥 역사적으로 남이 얘기하는 이런 부분으로 그 문구를 보고 나쁘다고 얘기를 한다. 남유다 왕의 계보가 어디 나오냐면 마태복음 1장에 왕들의 계보가 쭉 나온다. 이 왕들의 계보 끝에, 마태복음 끝에 누가 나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죠. 사실로 갖고 나쁜 왕들을 얘기를 하면 역대기나 이렇게 보면서 끝에 이렇게 회개했다 이런 것들을 짧게 한 줄씩 써놔. 근데 많이 들어온 부분은 잘못하고 있다 이런 부분으로 보거든. 성경은 나쁘게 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어느 행위로 본다. 성경에서 좋다 나쁘다는 뭐냐면 기름 부어졌냐 안 부어졌냐 이런 부분으로 본다. 구원을 얻었냐 안 얻었냐 이런다고요. 마태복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 기름 부어져 있는 계보고 구원 얻은 사람들만 써놓은 거라고. 아니 구원 얻은 사람들이 나쁘다고 그러면 그 다음 얘기가 안 돼버린다고. 이야기상에서 쉽게 제가 얘기를 하면 베드로 예수 그리스도 영접해서 기름 부어지고 제자잖아요. 그러면 뭐냐면 일단 성경의 구원의 논리로 하면 좋은 쪽이라고. 근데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대제사장 집에서 예수 그리스도 판다고. 그거 어렸을 때 잘못이라고. 우리 어렸을 때 잘 몰라서 나쁜 짓 하잖아요. 근데 성장해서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제사장 집에서 배반하듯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이 유다왕 계보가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열왕기나 역대기 읽을 때 아, 이 왕이 어디에서 이렇게 이렇게 했다 그러면 찾아내야 돼. 나쁘게 써 있으면. 회개하거나 하나님이 좋게 써놓은 글들이 있다고. 르호보암 얘기가 그래요. 백성들이 내 짐이 무겁다고 그래서 갈라지는 과정이 있다고. 여로보암하고. 근데 역대기에서 이렇게 쓴다고. 마음이 착해서 그랬다고. 남유다하고 북이스라엘이라고요. 지금 보이는 이 아람이라는 나라가 그 당시에 힘이 굉장히 세. 남유다하고 역대기를 볼 때 뭐냐면 가나안 땅, 이스라엘 이렇게 얘기할 때 뭐 예표냐면 그리스도의 안에 들어간 예표로 본다고. 가나안, 남북 이스라엘이 갈라지기 전에 이럴 때는 가나안 전체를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본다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부분으로. 근데 남북 이스라엘로 갈면 그때서부터 남유다로 보는 거예요. 남유다만 이스라엘이 된다. 남유다를 빼고 북이스라엘, 남유다 밖은 다 이방인이라고. 그러니까 구원 얻지 못한 상태로 보면 된다고. 성경에서 얘기한 내용들이 보여지기 시작해요. 나아만이 어느 나라 장관이에요? 지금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아람이거든요. 아람이라는 데가 강대국이었거든요. 군대 장관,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우리나라 총리 같은 넘버 2라고. 아람 나아만을 누구한테 보내? 종이 얘기해갖고 이스라엘에 가면 고친다 막 이렇게 써 있다고. 거기 누가 있는 거야? 엘리사한테 보내는 거죠. 누굴 찾아와요? 이스라엘 왕을 찾아온다고. 앞에서 얘기한 거는 선지자 얘기를 했는데 북이스라엘 왕을 찾아온다고. 엘리사는 하나님이 기름 부어진 왕이거든. 하나님과 함께하고 갈멜산에서 막 싸움을 일으키고 이런다고. 또 어디로 도망가잖아요. 그래서 까마귀가 떡과 물을 갖다 주고 막 이런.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함께한 선지자라고. 누구한테 보냈어요? 북이스라엘 왕한테 보냈다. 다른 기름이 부어져 있는 왕이라고요. 유다 왕이 아니라고. 고칠 능력이 없는 거야. 고칠 능력이 없으니까 자기 옷을 막 찢는 거야.
여지까지 읽은 내용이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물에서 올라오는 얘기 하는 거예요. 물 위에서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니라. 이 얘기 하려고 연결지어서 해드리려고 그럴 거예요. 근데 그거를 보려면 이 지도상에 있는 남유다, 지금도 이거 분단한 거, 이게 제가 제일 근접한 그림 찾아놨거든요. 이스라엘 왕국, 유다 왕국 이런다. 엄격히 따지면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따져야 된다. 남유다에는 뭐가 있다고요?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이 있는데 여기 뭐가 있어요? 성전이 있다. 성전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신다. 이렇게 봐요. 하나님이 있는 지역과 없는 지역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남유다 이 부분을 벗어나면 다 하나님이 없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북이스라엘도 이방에 속했다고요. 7절서부터 다시 읽어주세요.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가로되 내가 어찌 하나님이 관대 능히 사람을 죽이며 살릴 수 있으랴. 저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 보내어 그 문둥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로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어 가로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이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 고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물에 7번 담갔다 올라오는 얘기를 한다고. 문둥병 하면 또 생각나는 거 없어요? 그 모세 있고 미리암, 무리암 문둥병. 또 성경 책을 피면 뭐하고 뭐하고 넘겨진다고? 구약만 얘기했잖아. 사복음서에 문둥병 고치는 얘기가 있잖아. 이 문둥병하고 그 문둥병하고 같이 안 와닿는다고. 문둥병 고치는 얘기하고 사복음서에서 문둥병 고치는 거하고, 여기는 구약이야. 예수 그리스도가 문둥병 고치는 건 신약이야. 그 얘기들이 다 어디 한 권에 있어요? 성경책 한 권에 있다고. 이게 참 신기해요. 이게 생각이 안 나. 생각이 나야지 그 다음서부터 보이는 거예요. 그 문둥병자 고쳐주죠? 고쳐주면서 뭐라 그래요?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런 내용이 써 있는 거야. 지금 여기 문둥병 고치죠? 얘 왜 고쳐줬냐고, 나아만 거. 성경 무슨 책? 구원의 책이라고. 살이 깨끗하고 휘어졌다 이러면, 이렇게 설명하면 좀 아시는 분들은 이제 달라지는 거야. 살이 뭐야? 몸이죠? 몸이 달라졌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느 시각으로 성경을 볼 것이냐 이런 부분 얘기하는 거거든요. 엘리야가 엘리사 만나서 기름 부어주죠? 근데 여기 이스라엘 왕 기름 부어준 얘기가 없다고.
그 지도에처럼 남유다 왕만 하나님 기름을 부어준다. 엘리사는 북이스라엘에서 활동을 해요. 기름 부어준다. 북이스라엘에서 한다고요? 북이스라엘에서 활동을 한다고. 예수 그리스도 어디에서 활동했을까요? 이 지도로 보면요. 다 북이스라엘 쪽에서 해요. 구원을 얻었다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남유다는 이스라엘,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예표라고 그랬다고. 이방인은 이스라엘 밖에 있는 사람을 이방이라고, 몸 밖에 있는 사람. 그 예수 그리스도도 전도 여행을 이렇게 써놓는다고. 다 어디 가서 해요? 갈릴리 쪽 가서 한다고. 갈릴리를 얘기를 하나? 다 북이스라엘 쪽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는 이방으로 보내진 적이 없다 막 이런다고. 그러면 사람들은 이방을 어디라고 생각해요? 이스라엘 땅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중앙 맨 끝에 보면 두로 써 있죠. 두로. 여기도 가요. 두로와 시돈으로. 나는 이방으로 보낸 적이 없다는 거야. 성전 안으로만 보냈지. 지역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구원 얻은 자들에게만 보내줬다는 이런 뜻이라고요. 그 의미가. 근데 지역적으로 해석을 한다고. 그 윗구절에 두로와 시돈 얘기가 나오거든요. 두로가 어디냐고. 여기 지금 남유다하고 북이스라엘에서만 복음을 전한 거로 생각을 한다고. 두로와 시돈 얘기가 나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방으로 보내집니다. 우리가 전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안 들어왔을 때 우리 보고 육체로는 이방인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런 육체로 이방인일 때 뭐야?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시거든. 그러니까 어느 편으로 어느 식으로 얘기하냐에 달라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잘 봐야 돼요. 그래야 왕화 같은 게 풀려요. 머릿속에 어느 나라 왕이냐, 누구 편의 선지자냐, 누구 편의 제사장이냐. 이 부분이 특히 왕 얘기할 땐 이게 정리돼 있어야 돼. 이스라엘 왕이냐, 남유다 왕이냐. 이거를 봐야지 성경이 정리가 되기 시작한다. 이 지도 하나씩 넣어놓고 이렇게 해서 구약에서 열왕기 역대기 이렇게 나올 때 여기 나오는 이름 있잖아요. 그러면 이 지명이 북이스라엘에 있냐, 남유다에 있느냐. 잘 안 써, 남유다는. 남유다는 언제 쓰냐면 다윗이 광야 생활할 때 써요. 그러니까 이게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이 꼭 남유다 왕이냐 북이스라엘 왕이냐 이 부분을 사진을 좀 놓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